최고, 최고! 그렇지!
안녕하십니까, 마도 삼촌입니다. 오늘도 포세이돈 형님하고 마도언니하고 같이 돌돔 낚시하러 왔습니다. 새로운 포인트인데 저희도 처음 오는 포인트라 갖고 일단 새로운 포인트에서 또 열심히 돌돔 낚시 해보겠습니다. 마도언니 오늘 잡게 하려고 일부러 새로운 포인트까지 왔습니다. 오늘 꼭 릴 저주를 풀어야 됩니다.
안녕하십니까, 마도언니입니다. 오늘은 꼭 돌돔을 잡아 올리겠습니다.
예, 열심히 잡아보겠습니다.
오늘 채비는 3명 다 원줄 16호에 뽕돌 30호, 목줄 12호 해가지고 지금 성게미끼로 낚시하고 있습니다. 저희도 처음 오는 포인트라 갖고 지형을 잘 모르겠습니다. 그냥 뭐 돌돔 있으면 뭅니다. 아무데나 던져갖고 막 복불복이지 뭐. 고기 가는 길을 어떻게 알겠습니까? 오늘 마도언니 꼭 그 릴 저주를 풀어야 됩니다. 이까지 와가지고 요소 못 잡으면 이제 진짜 돌돔 낚시 이제 안 데리고 다닐 겁니다. 진짜 좋다. 부찌 싫은데 이게. 부찌 싫은데. 자, 강당도 한 마리 있습니다 형님. 36이네. 빠진다.
아니, 뭐 있다, 있다, 있다.
야, 내 낚싯대를 물고 가노.
오, 돌돔이다, 돌돔.
제 낚싯대로 마도언니가 잡았습니다. 마도언니 릴은 아직 개시는 못하고.
넘릴로 찝찝하게 손맛 한번 봤습니다. 와,
손맛 봤네, 마도니.
너무 좋아요.
야, 첫 입질이가 마도언니 첫 입질이었는데.
아까 이렇게 약하게 했거든. 그래,
물고 있다.
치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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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고!
물고 있다. 아, 진짜 씨. <laughs>
야, 뭐 있다, 뭐가 있다.
같은데, 빨리 던지, 빨리, 빨리.
빨리 던지라 있다. 햇빛이 이제 뜨기 시작했습니다. 이 선크림 눈에 들어가니까 따갑더라. 뒤도 발라줘요. 야, 이건 크다. 물고 떠뿌네 그냥.
와, 크다.
이야, 눈이 왜 이렇게 크노, 야는.
야, 진짜 크다. 오, 장난 아니야.
눈이 왜 이렇게 크노. <laughs> 왕눈.
거기에 들어가 있다.
아. 돌돔 한 마리 있습니다. 또 새로운 포인트에서 돌돔 두 마리, 강당도 한 마리 지금.
바늘 빼봐야지, 보자.
어떻게 되는 거더라?
기를 좀 죽여갖고
그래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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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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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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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아, 됐습니다.
내 피랑 바꾸는 고기입니다.
하나 다른 데 안 바꿨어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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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물었어, 물었어. 물었어, 물었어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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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뀌었다. 잠깐만 있어봐. 우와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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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잠깐. 아, 잠깐만, 잠깐만.
올랐다, 올랐다.
올랐다, 올랐다, 올랐다. 올랐다.
바늘 있으니까.
어사님 피 보고 잡은 돌돔.
야, 내 피를 뿌리니까 릴의 저주가 지금 끝났습니다.
야, 피 보자마자 바로 잡았습니다. 야.
입질 왔다, 입질 왔다. 야, 조심해라.
강당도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잡았습니다. 와, 오늘 손맛 완전 많이 먹습니다, 오늘.
왜 떠는데?
<laughs> 손 또 떨린다, 이거.
<laughs> 손을 왜 이래 떠는데?
한 두세 마리 잡아 올렸더니 오늘 손이 엄청 떨립니다, 지금.
맛있는 강당돔 한 마리 했습니다. 마도언니가. 저주를 푸는 순간 막 미친 듯이 무네.
최고!
오! 아, 오늘 완전히 마리수 최고. 오! 와!
내 피야 바꾼 돌돔이다.
오! 돼지피가 먹혔어.
<laughs> 뭐라카노?
와, 이거 뭔 일이야, 이거. 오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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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어? 형도 왔나?
왔다, 왔다, 왔다. 와!
강담. 어이구, 도망 잘 간다. 다들 발 앞에서 다 잡고 있습니다. 수심 한 7, 8m 나오는 바로 발 앞에서 다 물고 있습니다.
치고, 치고! 그렇지!
개 탔네. 오늘 개 탔어. 크다 크다. 던지자마자 바로 물었지.
바로 입질했어. 와, 완전. 와. 가자.
강낭동이네. 강낭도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 사이즈 좋습니다, 강낭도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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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형님 체제.
마도니. 들어간다. 들어가, 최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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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고. 그렇지.
내가 갈게. 강낭도 또 한 마리 추가했습니다.
오! 오늘 원 바꾸네.
던지면 무네, 던지면 물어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댓글 쫀다.
어, 형님, 아이고.
아, 끝났다. 잘했다.
아, 형님, 그 입질하는데. 어이구. 어이구, 이거 어찌다 들어가노? 그만 잡자, 이제. 자, 즐거운 점심시간입니다. 자, 식사하고 또 낚시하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
내는 개별이고,
맛있나?
밥 많이 담았어.
진짜 맛있어.
자, 점심 맛있게 먹고 이제 오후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타로.
오!
가라, 왔다, 빨리 가라. 들어간다, 이제.
오! 왔습니까? 뭡니까?
밥 먹고 첫 번째 강당도 한 마리 했습니다.
뭔가? 아닌가? 아, 아니야.
만조 다 돼가니까 입질이 좀 끊겼습니다. 점심 먹고. 이사로 수상한데.
사로를 잡아라.
이사로.
오.
예, 강당동. 36이네.
죽입니다. <laughs>
야, 이 피 뿌리고 나니까 이래 잘 된단 말이가. 고기만 있으면 뭐 다 뭅니다. 오늘 돌돔 많이 잡았습니다. 자, 오늘 낚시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마도언니 릴 저주도 풀고 오늘 재밌게 낚시했습니다. 가가지고 주변 분들 돌돔 좀 나눠주고 또 맛있게 요리해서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 또 대라 씨. 자, 오늘 제 피를 뿌리고 마도언니 릴도 저주가 풀리고 마리수도 많이 했습니다. 오늘 또 재밌게 낚시도 하고, 잡은 고기는 가까운 이웃들하고 다 이제 나눠주고 저희 몇 마리만 들고 와가지고 이제 큰 거 제 손가락 이렇게 만든 놈 이렇게 탕수육 했습니다. 탕수육. 마도언니가 직접 뭐 만든 건데 완전 중국 음식 같은 느낌이 드는 맛있는 탕수육입니다. 강당돔 작은 거 한 마리 구이하고 돌돔 가마살 구이고 껍데기는 그냥 데쳤습니다. 데쳐가지고 이렇게 술안주로 해가지고 오늘 고생했으니까 또 맛있게 또 저녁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잔 하시지.
아,
껍데기 씹힌 게 진짜 맛있습니다.
아, 이 뱃살인가 보네. 이 뱃살인가 보다.
시원하네 맥주.
맛있다. 제대로 딱 냉장됐네.
가마살 또 구이입니다.
이건 또 손으로 또 뜯어 먹어줘야 돼. 와, 와.
맛있다. 가마살 구이 진짜 맛있습니다. 자, 한잔 하시지.
짠. 아.
또 강당동 구이입니다.
야, 맛있다.
소금 좀 덜 쳤네.
싱겁다.
간장 찍어 먹어. 오늘 여기까지 하고 정리하겠습니다. 고생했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이소.